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잔치국수 준비했습니다. 면이 소면이 아니고 생면이라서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. 옆에 새우튀김이랑 같이 먹을게요. 소스는 케첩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다 섞어 섞어. 오, 되게 담백해요, 맛이. 새우튀김.
새우튀김 적셔서.
음.
마지막! 네, 오늘은 잔치국수랑 새우튀김 같이 먹어봤는데요. 잔치국수에 그 김치 다진 거랑 숙주도 들어있어서 씹을 때 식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 국물도 되게 깔끔하고 담백했습니다. 그리고 새우튀김을 잔치국수 육수에 담궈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먹어봤는데 와, 진짜 맛있었어요. 잔치국수랑 새우튀김 조합은 처음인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